상추랑 오늘 딸 거야. 가자.
오늘의 미션이다. 오늘은 깻잎 100개씩 따야 집에 가는 거다. 알았지?
하얀색하고 구멍이 다 있는데.
잘할 수 있겠습니까? 깻잎 몇 개 딸 거예요?
5개. 일단.
5개 안 돼. 100개, 100개.
아니야,
아니, 20개요. 20개 할게요.
그냥 막 따자. 있는 거.
준영이는 어떻게 딸 겁니까?
근데 어떻게 따 이거? 이렇게 따는 거예요?
그 대가리도 없이 그거 어쩌해.
봐봐, 이렇게 대가리가 있어야 돼.
이게 있어야 돼, 이게 꽁다리가.
그리고 구멍 있는 건 안 돼.
그래. 너 준영아.
이거 그리고 이렇게 작으면 안 돼. 그리고 이렇게 작으면 안 돼.
아니, 장은 괜찮아.
안 돼.
준영아, 뒤에 이런 거 있지?
괜찮긴 한데 엄청 작은 건 안 돼.
요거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런 색깔 다는 거.
이거?
하, 너무 작잖아.
아 뭐야, 작은 거 된다며 진짜.
여기 있지? 우리 전문가 아니니까.
대가리 없어 엄마. 싹 다 갈라졌어.
개수 실 거니까 100개씩 해갖고 와.
엄마, 나 이제까지 얼마나 많이 했어. 그냥 물거품이 되자.
하세요. 예솔아, 이 정도는 괜찮아. 구멍 뚫린 거 해, 그냥.
뚫린 거.
다 뚫린 거 말고, 잉? 너덜너덜한 거. 예솔아, 봐봐. 이런 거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아, 그건 안 돼요.
그치? 적당한 건 괜찮아. 아, 준혁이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까?
빨리 집에 가고 싶다는 마음으로.
아, 엄청 깨끗하지?
여기 봐봐요.
이쪽에. 밟아도 돼. 깨끗해. 다 여기 할머니가 정리 다 해놨어.
우와, 나 다 여기 할래.
농약했어요?
그렇지.
엄마, 엄마,
여기 해. 뜯기만 하면 돼. 여기 엄청 좋아. 시작. 예솔이는 특별하게 90개만 해.
아, 나봐.
아, 네가 뜯어, 나왔어. 네가 뜯어.
예솔아. 예솔이 참.
엄마 대왕.
<gasps>
우와, 나비다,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예솔아. 이제까지 하나 뜯었네?
네. 하나 틀렸어요. 해볼게요. 하나.
예솔아, 너 여기 뭐하러 왔어?
몰라요.
이거 뜯으러 왔지?
네.
뜯어 빨리.
아니.
아주 비협조적인데? 어?
없어요.
1번 소감을 말씀해주세요. 100개 뜯은 기념입니다.
살짝 뿌듯하기도 하고 저거 빨리 끝내서 저가 자랑스럽습니다.
나도 했어, 그럼.
왜?
나도 했어.
여기 나도 2등이야.
도와줄게.
그 다음에 유나 소감 말해주세요. 2등입니다.
재미없어. <laughs>
아, 이제 예솔이 도와주는 거야? 그래, 알겠습니다. 응, 예솔아, 이런 거 뜯어, 이렇게.
구멍이 조금이라도.
괜찮아. 이런 거 뜯어. 구멍 있는 거 싹 뜯어보라.
근데 아주 많이 있는 건 안 돼.
그냥 예솔이는 이것저것 다 뜯으라 그래.
아니, 나 구멍 있는 건 너무 싫은데.
이제 둘이 그거 들고 와. 할머니는 못한데 이렇게 힘든데 이걸 다 했대.
아이고, 그냥 내가 할게.
얼마나 시원해?
너무 쉬워.
그러면 에어컨 안 쐬도 돼? 뒤에 시원한 선풍기가.
갑니다.
준혁아. 준혁아 인사하고 나와 할머니.
하지 맞죠? 아, 이건 내 거야. 그냥.
빨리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아, 무서워. 나도 해야겠다.
오늘 앞에 앉을래?
응.
그래, 앞에 앉아.
나도 하고 싶은데.
빨리 앞에 앉아.
나도 하고 싶으면 안 돼요?
응, 유나가 그러기로 해봤잖아, 이미.
할머니도 간다는데?
그래, 그러면.
나 이거 아직도.